거?
아니야, 돈 많이 나가.
아, 맞다. 예님은 들어왔으니까 상관없네.
뭐?
예님 디코 들어왔지 않았어, 지금?
응, 들어왔어.
왜?
들어와, 빨리. 나 5인이야.
뭐가 상관없어, 근데?
무슨 5인?
그냥, 예리랑, 디자이너님이랑, 웨파랑 감자.
일반전?
어, 들어왔다.
저격해. 우리 5인이야.
매치됐다, 이미.
우리도 메신저인데?
네? 진짜야?
여기 절대 매칭 안 될걸?
인사.
우리 신규 유저가 둘이야. 매칭 안 됐어.
응, 맞아. 신규 유저 둘이라서 안 돼.
아,
그치.
아비다.
내가 지금 2급짜리라고 했다고?
13급이라고 무려.
솔직히 이거 캐리 받아야 사원이 그치? 우리 솔직히 뉴비인데.
응, 캐리 받아야 돼. 뉴비인데.
고맙구나.
캐리를 받는다고 지금 아이작한테?
일장 가.
알았어. 당연한 거 아니야? 내 아이작은 존나 강하다고.
칼리.
아, 초보라서 립도 다 못 먹는다고, 센터에.
칼리 존벌레 같은 년이.
도끼는 어디 갔나?
어, 끼는 어디 갔나?
쟤네 안 긁고.
깨끗한 거야. 진짜지.
어, 얘네 왜 다 여기 있어?
아!
공뺀.
가게피. 내 쪽. 아, 뭐야. 맞잖아.
이발 나만 되잖아. 나한테 궁 3개 들어왔어.
아, 어디로 보내는 거야?
뒤질라고 평타로 때려버려야 돼, 저런 것들은. 말도 안 들어. 다 뚱땡이들이야. 트루퍼 따자. 안전할 거야?
따로 간다. 올라간다. 어디로? 번지 못했어.
아니잖아, 이놈은.
아니? 우리 팀이 위험하잖아. 넌 내가 참을 수가 없지.
아, 이건.
아, 안 갔었네.
왜 그럼 사고?
아, 씨발놈이? 뒤졌다. 넌 뒤졌다. 아! 네. <laughs>
프로 방어.
깨끗한 거야, 진짜지. 어떻게 요리해줄게?
DT 박히는 소리가 난 것 같은데. DT 소리 없어지지 않았나? 아,
아, 될 줄 알았는데.
잘 가.
요호!
왜 이렇게 신났어?
가둔 것 같은데, 안 가뒀나?
뭐야?
아니?
예언니?
아니?
예언니.
아니?
생각을 정리해야겠어.
<laughs> 당연히 피가 없으니 죽죠.
자식이 우리 타워를 끌고 와?
<laughs>
<laughs> 어! <laughs> 어!
날 봐주겠니?
아빠라. 씨발놈이?
보고 싶.
다 뒤져라. <laughs> 야, 씨발, 남 고통받는 거 존나 기분 좋은데? 토마스?
인성 봐.
맛있어.
아니, 고통받는데 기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어, 가던데?
뭐야, 4번으로 갔어? 알았다. 사이클론, 어? 죽는다 저거. 사이클.
태클 안 쓰지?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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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<laughs>
아, 존나 불쌍해.
그대로 멈춰라.
센터 헬레나.
얘 여기 안 먹고 저기 갔어? 뭐야?
왜냐면 저쪽은 한 명이거든.
어.
<clears throat>
뭐야, 쟤?
내가 그렇게 싫었니? 종벌레 새끼야?
레그람 사슴?
응.
가졌다.
가둬도 할 게 없다고, 나는.
뭔다, 이거 100% 온다. 일로와, 이 새끼야. <laughs> 아포칼립. 그대로 멈춰라.
아, 너무 재밌잖아.
<laughs>
리사 주주라자, 리사. 씨발년.
근데, 안 아파. 안 아파.
더블 킬. <laughs> 자식이 깝치고 있어.
<laughs>
양심이 없잖아.
아니면 예언님이 에이스죠?
제키엘 멘탈 살아있나?
예언님 잘했어.
<laughs>
정말로 완벽하지 않아서 도마스, 씨발.
너무 쉬워.
제키엘 완벽하게 가.
저기요.